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궁희신당입니다. 어, 오늘은 또 이천십팔 년 무술년 음, 경자생 오십구 세죠. 오십구 세 경자생. 자, 육십 년생이시죠. 자, 경자생 분들의 또 신년 운세를 봐드릴게요. 어, 오십구 세 경자생, 그 오십 대지만 또 아홉 수가 들었어요. 아홉 수는 그래도 뭐 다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 경자생 같은 경우는 어, 일, 이월 이렇게 해서 삼, 사월, 오, 유월 해서 일 년 열두 달로 보면 오십구 세 경자생들은 그래도 고생 많이 하셨죠. 나이도 있으시고. 근데 이제 보면 경자생분들 같은 경우는 아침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 오월 달이 좋습니다. 사, 오월 달이 좋으시고, 저녁에 태어나신 분들은 아마 팔, 구월 달 요때부터 해서 운이 조금 좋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경자생 남자분 같은 경우, 아홉 세의 남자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직장을 다니셔도 그렇고 거의 직장을 그만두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사업을 해봐야 되겠다, 아니면 장사를 해봐야 되겠다, 아니면 누구하고 통합을 해봐야 되겠다. 근데 굉장히 무섭고, 무섭다면 무섭고 조심해야 될 거라면은 경자생 남자분들은 올해 내가 어떤 새로운 사업을 추진한다든지 아니면은 누구하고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아홉수라고 해서 꼭 그런 건 아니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떤 기회가 생겨요. 경자생분들이, 남자분들이 기회가 생기지만 그 기회를 잘 잡으셔야 되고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사업이다, 투자다 이렇게 해서 하시게 되는 경우에 실패라기보다 내가 손해를 보고 그만두는 경우가 대부분이실 거예요. 왜? 이 아홉 수에 아홉 자 숫자 아홉이 들어가면서 내가 하나를 얻었어. 근데 또 하나를 또 얻고 싶어. 욕심이 과해도 안 돼요. 올해는. 투자를 하시던 사업을 하시던 장사를 하시던 올해는 한 가지를 딱 마무리를 쳐놓고 그 다음 해를 보세요. 차라리 올해보다. 그래서 남자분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생각 잘 하셔야 되고 결정도 잘 하셔야 되고 금전으로 손해를 보는 운이 좀 많습니다. 경자생 남자분들. 그래서 사업이나 이런 투자 같은 거는 정말 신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여자분을 볼게요. 여자분 경자생분들은 어찌 보면 이분들은 정말 요즘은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이 더 대단해. <laughs> 왜냐면 자꾸 여성 상위 시대가 되면서 음, 여자분들이 좀 파워가 세졌어요. 근데 이 경자생 여자분들은 올해 같은 경우 뭐 여자분들도 장사 사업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직장을 다니시고 이런 분들은 괜찮아. 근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나 혼자 뭐 하는 거는 그나마 괜찮아. 근데 뭐 가까운 사람들, 뭐 지인들 이런 분들하고 뭘 도모해서 내가 규모를 좀 크게 뭘 해보겠다, 이런 분들은 또 안 좋아. 왜? 내 운 자체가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 만족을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있는 걸 잘 지켜야 돼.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하고 뭐 여러 사람하고 뭐를 해서 내가 뭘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는데 괜찮아요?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신다고 해서 나한테 크게 득이 될 게 없어. 득이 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하시는 게 있으면 하시는 걸 그냥 유지를 하시는 게 좋으시고, 또 여러 사람하고는 같이 뭘 하지 마세요. 크게 득이 없어. 득이 없는데 돈 투자해놓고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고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아홉수라고 해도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조심스러운 나이입니다. 경자생분들. 그래서 금전으로 투자, 시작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있는 거를 지키되 다른 걸 너무 크게 벌려서 여러 가지를 한 번에 하시려고 그러면 안 돼요. 또 경자생분들이 보면 욕심이 많어. 응? 쥐띠들이 또 머리가 잘 돌아간다고. 응? 남자든 여자든. 근데 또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근데 내 거는 손해보기 싫어. 응? 근데 어떻게 보면 적은 자본으로 여러 사람이 투자를 했어. 응? 장사를 했어. 뭐 고깃집을 예를 들어 뭐 한 사십 평, 오십 평 되는 거 했다가 뭐 이백 평, 삼백 평 되는 거를 하자. 이렇게 돼버리면 일만 커지지 실질적으로는 없어요. 득이 없어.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 경자생분들은 어떤 시작도 중요하지만 있는 걸 잘 지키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올해보다 내년 운을 보시는 게 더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건강이라든지 또 유의하실 점은 어, 남자분들은 여자 조심해야 돼. 왜냐면은 내가 돈이 이상하게 나간다고 그게 여자한테 나가야 돼. 그러니까는 뭐 바람을 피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 예를 들어. 근데 돈만 나가. 그래서 여자 조심해야 돼. 경자생 남자분들은. 또 여자 경자생분들은 아까 얘기했듯이 무조건 돈이야. 왜?
남의 말 듣고 했다가 결국은 손에 쥐는 게 없어. 짜증만 난다고요. 그런 거 조심하시면 되고, 건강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크게 나쁠 건 없어요. 근데 어쨌든 올해는 경자생들은 돈이 좀 문제예요. 좀 신경 좀 쓰시고 그렇게 한 해 넘어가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